안녕하세요. 금요일에 만나는 함께 살아내기의 김미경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주위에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로 인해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 부모와 자녀 사이, 연인 사이, 직장 상사와의 사이, 청소년들의 친구 사이에서도 나르시시스트의 가스라이팅으로 괴로워하고 고통을 당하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가슴앓이를 하고 있는 현실에서 오늘 다시 영상을 올렸으니 단 한 사람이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위안을 얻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정상인 사람이 어쩌다가 나르 행동을 하는 것을 나르시시스트라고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한 판단의 요건을 알아야 하겠는데요. 가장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을 지속적이고 교묘하고 은밀하게 또는 화를 내면서 상대방의 삶과 일상생활을 통제하고 조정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통제와 조정, 통제와 조정에 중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보통 처음에는 나르시시스트인지 잘 알 수 없어서 빨려 들어갈 수 있으니 빠른 캐치로 깊이 들어가지 않도록 발을 얼른 빼고 멀리 도망가셔야 합니다. 둘째, 나르시시스트는 두려움, 불안, 슬픔, 염려 등 취약해 보이는 감정들을 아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나르는 자신의 감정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취약한 감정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수많은 심리 전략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지적질하고 비난하고 모멸감을 갖게, 갖도록 하여서 자신의 불안정한 감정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르는 자신이 지적질하고 비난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화내고 소리 지르는 것도 인정하지 않고 화내거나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고 구구절절 장황하게 설명하고 길게 늘어놓으면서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자신의 감정만 감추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 하소연에도 냉소적인 반응을 하거나 침묵해 버립니다. 나르시스트의 조종이나 통제는 매우 느리고 점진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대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렸을 때는 나르시시스트가 원하는 대로 매번 당하고 있, 있다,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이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악한 행동을 악으로 대응하려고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나르에게는 악으로 대응하면 그보다 더 세게 괴롭히게 되기 때문에 고통이 더 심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고통으로 피를 철철 흐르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고통받는 것을 즐기고 있는 사람이고, 자신이 느끼고 있는 고통이 상대방에게 넘어갔으니 자신은 편안한 상태가 되는 거죠. 반대로 나르와 상관없이 상대가 천진난만한 얼굴로 즐거워하거나 평화로운 표정이나 모습을 보면은 어, 마음에서 질투가 올라와서 상대방이 웃고 즐거워하는 것을 괴로워하는 모습으로 바꿔놓기 위해서 공격을 합니다. 다음은 나르시시스트를 알아보는 테스트 검사가 엠피아이 테스트가 있는데요. 엠피아이는 Narcissistic Personality Inventory 약자이고 사십 개의 질문으로 나르 성향의 상사, 연인, 부부 등 나르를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실험과 질문이지만 사실상 이 검사를 하러 가는 나르시시스트는 없다고 봐야 합니다. 옆에서 너는 나르시시스트 같으니 같이 가서 테스트를 해보자고 말하기는 쉽지 않아서 엠피아이 테스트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지아 대학의 키스 캠벨 교수는 연구팀과 함께 인생의 동반자나 이상형에 대한 질문으로 쉽게 나르를 파악하기 위한 파트너 이상형 질문을 만들어서 나르시시스트가 배우자나 이상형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은 여섯 가지로 다음과 같습니다. 일. 남을 배려하는 사람. 이. 타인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삼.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 사. 남을 존경하는 사람. 오. 완벽한 사람, 즉 야심차고 성공지향적이며 외모가 뛰어난 사람. 육. 좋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 즉 가족을 중요시하고 도덕적인 사람. 키스 캠벨 연구팀은 백이 명의 피실험자들을 모집해서 테스트를 통해 누가 나르시시스트인지 파악했습니다. 과연 나르는 어떤 항목에 체크를 할까요? 정상적인 사람들은 일 번, 일 번에 남을 배려하는 사람의 육십칠 퍼센트 체크했지만 나르시시스트가 많이 체크한 것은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외모가 뛰어나고 성공지향적인 사람을 선호하는데 느낌이 오지 않으시나요? 그렇습니다. 나르는 배우자를 사랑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섬기는 대상을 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자존감이 낮은 나르는 자신의 자존감을 채우기 위해서 상대방이 뛰어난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나르가 선택한 사람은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불안, 우울, 두려움을 달래줄 누군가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이 테스트를 통해서 상식적이고 양심적인 사람은 어떤 의식과 가치관을 갖게 되는지 알게 되었고, 나르시시스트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더욱 분명하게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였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평등하고 자유를 누릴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강요당하지 않을 양심의 자유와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표현하는 표현의 자유, 종교적 신념을 가지거나 거부할 수 있는 종교의 자유, 이런 자유를 인간에게 그 어떤 권력자도 통치자도 빼앗아갈 수 없는 권리입니다. 우리는 타고난 배경, 모습, 재산, 능력, 성향은 다르지만 우리는 존중받고 사랑받아야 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심한 통제와 조종으로 정신적 압박을 받고 계신 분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상황 상황마다 개인이 처한 환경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결코 나르시시스트에게 나의 자유의지를 뺏기지 않겠다는 결단과 용기로 방법을 찾아나간다면 해가 왜 그렇게 환한지, 밤하늘의 별이 왜 그렇게 아름다운지, 스치는 봄바람이 얼마나 부드러운지를 기쁘고 환한 마음이 되어서 느낄 수 있는 날은 분명 올 거라는 확신입니다. 부디 잘 드시고 잠을 잘 자셔서 먼저 몸 건강하게 하시고 마음도 챙기시어서 힘을 얻기 바랍니다. 우리 사회가 서로를 배려하고 신뢰하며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힘이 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살아내기 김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